프랑스 파리 퐁뇌프교회 김승천 목사입니다. 아내와 함께 점심으로 햄버거를 먹고 가까운 곳에 있는 미술관을 산책했습니다. 무료로 운영되는 미술관이었지만 19세기 유명 작가들의 회화와 조각들이 꽤 많았습니다. 그 중에 프랑스 조각가 중에서 알렉산드 팔기에라고 하는 조각가의 작품 중에 가인과 아벨이라는 작품을 한참 동안 쳐다보다 왔습니다. 인류 역사의 첫 번째 죽음을 묘사한 작품은 형이 동생을 죽여 어디론가 가져다가 감추기 위해 그 동생을 어깨에 메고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미 죽어서 늘어진 동생을 어깨에 메었는데 그 동생이 흘러내리는 것을 막기 위해 그의 머리채를 잡은 손길에 분노가 서려 있도록 한 것은 아마도 작가가 표현하고 싶은 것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얼마나 우악스럽게 동생의 머리채를 쥐고 있었는지. 가까이 있는 사람이 원수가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것은 마귀의 유혹입니다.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의 침공도 가까운 사람을 원수로 만드는 일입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지만 하나님은 전쟁을 좋아하시지 않습니다. 가까울수록 더 깊이 사랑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더 깊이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